일 대일 투혼 암나 한판. 오, 우승 영패? 뭐, 공방 고수신 것 같은데, 님? K? 외국인인가? 아, 네. 아, 아니. 공방은 진짜 약간 좀 정과, 어? 이야기거리들. 여태까지 이번 주에 겪었었던 그 뭐, 한 주간의 일들을 약간 좀 토, 어, 허심탄회하게 이제 말하는 그런 인간 냄새나는 그런 방이 이제 공방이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건 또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누가 이리 많이 나오지? 어, 잠깐만, 야, 씨, 뭔가 잘못했는데, 야, 뭐 이리 많이 나와? 야, 잠깐만, 이 자식 약간 냄새 나는데? 아, 역시 임홍구. 어이, 말이 안 되는데, 병력이? 에? 시즈 모드까지 됐다고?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허, 야, 약간 이거 좀 약간 이상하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게 다 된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앞마당까지 있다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왜 말이 되나, 이게? 잠깐만. 아니, 터렛 또 군데군데 다 박혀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씨, 이거 잠깐만. 뭔가. 아, 사기맵이네. 아, 잠깐만. 아니, 이러고서 뭐 실력자인 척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다 막아놓은 거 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이 쓰레기 같은 놈, 이거 붙어있는 거 봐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사기맵만 아니었으면 그냥 개떡 바르는 건데. 아. 어, 아! 이거 하나 가져. 이거 사기맵이라고 하더라도 초반에 얘가 지금 짜내는 거 말고는 따로 움직임이 없단 말이야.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나도 공격을 시작하자.
가자!
아, 드디어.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아.
카살레 템플라.
아, 터렛 다 깔아놨네. 아, 나 진짜 사기.
카살레 템플라.
뭘, 뭘 가능? 뭘 가능? 어, 뚜껑 열리게 만드네? 너 다시 만들어봐. 이따위가 리게임 해가지고 이길 수 있냐? 이 뜻으로 들리는데, 나는 지금? 나는 지금 그 뜻으로 들리는데? 어, 너 기다려봐. 어, 나 뚜껑 열리네, 이 자식이. 쫄아서 도망간 줄 알았네. 뭐 박어. 지금부터 넌 특별 정신교육 들어갈 예정이니까. 뭐라고? 야, 뭐 초, 초보랑 하기 싫은데? 간신히 이겨놓고 말 많네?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아둥바둥인데 그게 겨우일까? 놀면서 한 건데? 나도 놀면서 한 건데? 어... 나는 주둥이 꾹 다물고 하길래 매너 유저인가 싶었지? 근데 넌 쓰레기였네? 쓰레기는 뭐다? 지금부터 너는 지옥 그 이상을 경험하게 될 거니까 한번 한번 계속 짓거려봐. 네 분수 알게 해줄 테니까 형이. 또 입구 막는 꼬라지 마 이거. 아, 나 이 싸가지 마 이거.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원래 이런 사기맵 쓰는 애들은 지능이 낮아가지고 똑같은 거 또 쓴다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더 필요합니다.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설입니다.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이게 네 한계야, 임마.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막히는. 와, 이것도 어줍잖게 이것도 하는 척 하는 거 봐라. 수비한 다음에 멀티 먹겠다 이거 같은데. 멀티 먹고 사기맵 쓰는 주제에 뭐 운영까지 하는 척을 하려 그래? <laughs> 아주 그냥 꽁꽁 틀어 박혀 있겠다. 아, 아주 재밌어. 뭐 그따구로 게임에서 이기면 실력 같아? 진짜 강력한 한방, 이게 사기맵이기 때문에 진짜 강력한 한방 러쉬가 나올 거예요. 이놈 근데 돈이 얼마 있을지 돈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거든? 야, 아주 그냥 그냥 만리장성을 쌓아놨네? 아, 너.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러면 한번 맞춰봐. 자, 주인공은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자, 나다다다다다다다 어때? 어때 임마? 어어어 어, 반가워. 어, 형이야. <laughs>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길이 정해졌다. 길이 정해졌다.
자, 여기서 또 한 번, 또 한 번 셔틀 들어가는 거야. 셔틀 싹 지나가주면서 스톰 한 번 더 그냥 부셔버리는 거야. 하나, 둘, 오우 쉣, 둘. <laughs> 가보자고. 자, 이 차 리콜까지 준비해버려. 그냥 개관광.
가슴이
자, 한 마리 더 간다. 더 들어가. 어, 뭐야. 죽었네.
업그레이드.
자, 죽어도 괜찮아요. 죽어도 괜찮아요. 한마디도 못하는 쌉 버러지 중에 버러지 같은 놈아. 주제를 알게 해줬으면 감사합니다 라고 해야지. 들어가죠. 자, 주제 파악 시켜주는 러쉬 들어갑니다. 한 방 더.
제라
<laughs> 들도 한번 다시 한번 또 이 차 왜 계속 하려고 하는 거니? 이미 게임 다 끝났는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면 뭐하냐 이 말이야. 내 말은.
제라
이게 뭔 비웃음거리야, 어?
내 생각은
여기서 이제 그러면 그림 하나 또 그려주자고. <laughs> 자, 비전 켜줘. 뭐야? <laughs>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중입니다.
제라 원하는 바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캐리어는 뭘로 막을 건데 그러면 친구야. 멍청한 친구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까꿍. 자, 캐리어는 뭘로 막을 거냐고!
에너지가
저기 너무 싫증나서 그런데 그냥 나가줄래?
아군 전사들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왜 더 계속 버티는지는 사기맵이기 때문에 지금 버티는 건데, 나 자원 참고로 다 떨어지려면 한 1시간은 버텨야 돼, 너가 이 상태에서.
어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허. 자, 캐릭 네 마리 또, 대, 또 생산해냈어? 너 현재 이십 분 동안 주둥이 다물고 게임하는데 되게, 되게 멋있어 보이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그냥 녹아버리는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말자, 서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아니, 왜 이렇게 가오를 잡아? 사기맵 새끼가. 이 command나 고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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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는 대로 또 나온다라는 거야. 미안한 거는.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laughs> 어. 어.